안녕하세요. 보드코리아 라이더 임선택입니다. 작년부터 올 시즌까지 보드코리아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 올 시즌 제가 받게 될 장비는 니데커 블레이드 플러스 카본 모델이고요. 부츠는 니데커의 키타, 고글은 아웃오브의 보이드, 그리고 binding은 니데커의 NX2 binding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. 올 시즌 제가 타게 될 deck는 니데커에서 나오는 블레이드 플러스입니다. 플러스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 시즌에도 이 deck를 사용을 했는데요. 요번에도 같은 deck를 사용하게 된 계기는 riding 시 그립력, 카본이 받쳐주는 deck의 그 강도를 너무 느낌이 좋게 받아서 올 시즌도 니데커 블레이드 플러스 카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재작년까지만 해도 티탄 deck를 탔었는데요. 작년에 요걸 타게 되면서 올 시즌에도 제가 타게 된 계기는 일단 flex는 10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. 10 정도가 나오고 카본이면서도 티탄 deck 못지않게 그립력이라든지 주행시, 또 베이스 면도 니데커사에서 가장 우수한 베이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deck를 선택했고, setback 같은 경우는 3cm 정도 작년에 제가 탔을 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뭐 기존과 동일하게 스펙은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부츠 같은 경우는 요번에 니데커에서 모든 라인업이 다 리뉴얼이 변경이 됐어요. 그래서 기존에 탈론 부츠를 사용하고 있어서 탈론 같은 경우는 강도가 10 정도 나오는 부츠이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 어떤 거를 선택할까 하다가 니데커 키타 부츠를 선택하게 되었는데요. 일단 작년과 좀 많이 다른 거는 외피 쪽에 이제 sealing 처리가 되어서 열로 접착을 시켰기 때문에 주위에 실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binding을 체결하고 타시다 보면 실밥이 터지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 자체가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깔끔하게 sealing 처리가 전체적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실밥이 터지거나 외관상 손상이 있을 것 같진 않아서 이 부츠를 선택했고, 강한 부츠를 신으시다 보면은 일부러 구겨서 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을 건데, 이 니데커 부츠의 장점은 팔도가 살짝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다운 시라든지 턴 진입 시에 원활하게 체중을 전진 방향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또 니데커의 또 장점인 와이어를 묶었을 때 비대칭형으로 발 등에서부터 새끼발가락까지 가는 이 비대칭형으로 간다는 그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등산화라든지 모든 부츠의 들어갈 수도 있지만 니데커는 비브람이라고 하면은 바닥면이 밀착이 잘 되고 또 미끄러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쿠션도 탈론하고 비교했을 때 부드럽고요. 뭐 신으시는데 전혀 불편한 점이 없을 것 같아요. 또 발볼이 넓어서 신었을 때 발이 편하고 발가락이 자유자재로 놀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자, 소개해드릴 binding은 NX2 Flow binding입니다. 플로우의 가장 장점인 inner go 시스템이 가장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. 하이 백을 뒤로 젖혔을 때 이 발등에 부츠가 쉽게 들어갈 수 있게 up이 돼서 부츠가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스트랩, 발등 스트랩 같은 경우는 폼 소재로 되어 있어서 부츠를 조금 더 디테일하고 꽉 잡아줄 수 있는 binding이라고 생각합니다. 올 시즌에 제가 NX2를 선택한 거는 작년에 제가 퓨어 카본 binding을 사용을 했었어요. 그래서 올 시즌에도 퓨어를 선택할까 하다가 안 타본 걸 타보자, 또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의 장비를 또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NX2라는 binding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이 영상 말고도 추후에 뭐 deck라든지 binding, 부츠 제가 직접 라이딩 하면서 이거에 대한 장점과 단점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니데커사의 모든 binding들은 일단은 발바닥이 닿는 지면이 쿠션감이 좋고요. 또 하나의 장점인 cant가 들어가 있습니다. cant라고 하면은 발과 발, 양발을 놨을 때 살짝 안쪽으로 모아주는 게 돼서 deck의 중심을 잘 설 수 있게 해주는 cant 기능 2.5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올해 착용할 고글은 아웃오브의 보이드 고글입니다. 보이드 고글 같은 경우는 편광 기능과 변색 기능을 하나로 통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고글 같은 경우는 이태리에서 직수입을 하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하고 또 칼자이즈 렌즈를 사용하고 있어서 시야가 일단 넓게 보이고요. 또 안경을 착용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안경을 쓰시고 이 고글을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 헬멧을 쓰거나 비니를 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밴드 뒤쪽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고글이 빠지거나 이탈을 하지 않습니다. 디자인이나 성능 면에서 월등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아웃 오브 보이즈 고글을 선택을 했습니다. 올 시즌은 피닉스파크에서 활동하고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 뭐 라이딩이라든지 그런 제약들이 많았잖아요. 그래서 마스크 벗고 신나게 슬로프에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타는 라이딩 스타일은 또 고각을 사용하고 팀 엣지 스타일을 사용하고 있고요. 슬로프에서 만나면 반갑게 인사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